피카츄 갇혔어요.
피카츄 갇혔어요.
네.
피카츄가 갇히면 어떡해요?
피카츄 갇히게 한 거.
흙 만지고 있었어요.
흙 만지고 이렇게
돌도 만들었어요.
돌이에요? 이게 돌이냐고요?
아니요, 파이어예요.
파여예요. 피카츄 어떡하면 좋니?
피카츄 내에 찾으세요.
이렇게 흙으로
친구들아, 피카츄를 살려 도와줘.
아, 싫어.
만들어서 fireball을 만든 거예요.
응. 그래요.
짜자자자.
우와, 피카츄가
다 찼어요.
갇혔어요? 어디에 갇혔을까요?
모래 속에.
이게 모래예요? 흙이지?
흙이에요.
흙이에요.
네.
아까 좀비는 모래라고 했어요.
그래. 이거 흙이에요, 흙. 그렇죠? 피카츄를 살려줘, 얘들아.
이거 얘는 다 눈은 달라질 거예요.
달라질 거예요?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 얘 다 녹고 달라질 거예요.
피카츄 없어지면 어떡해, 얘들아.
야, 빵.
빵빵빵. 피카츄 좀 살려줘.
알라.
그냥 잠깐만 소환.
피카츄, 피카츄!
그래, 착한 마음으로 피카츄를 구원해.
아.
우와, 피카츄 일어났다.
<laughs> 이거야.
또 넣으면 어떡하니, 얘들아.
안 돼. 안 돼!
민호는 난 너도 난 너도 할게. 응, 너도 할게. 안녕, 난 할게.
신발에 흙 들어간다, 얘들아.
<laughs> 난 이렇게 할게. 안녕.
안녕, 네가 묻히는 거야, 피카츄 대신에?
응, 피카츄 때문에.
아, 안 돼.
나 묻힌 거야. 나 묻혀줘.
고구마 묻혀줘, 고구마. 고구마 있잖아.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난 묻힐 거야. 나도
피카츄 어디 갔니? 피카츄가 오고 있다. 피카츄 가지마. 같이 가, 피카츄야.
좀비가 계속 건드려도 나 안 줄 거야.
피카츄
피카츄, 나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피카츄, 나 구해줘. 나 피나고 있어.
피카츄가 계속 좀비 때문에 안 오겠대요.
나 살려줘. 싫어. 살려줘.
싫어요.
살려줘.
싫어요.
왜 너가 있지?
와, 나 달려.
얘들아, 이거 고구마 어디서 났어?
이거 여사장님이랑 저가 딴 거예요.
응. 딴 거예요?
좀비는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죠.
그랬어?
네.
나 어떡해요? 나 어떡해요?
흙놀이.
나 여기에 놓요.
야, 신나는 흙놀이. 승민아, 오늘 송편 빚는 것보다 더 재밌게 놀았어?
네?
흙놀이 하니까 송편 빚는 것보다 더 재밌어?
뭐야?
흙놀이.
어디에서요?
학교에서, 유치원에서.
유치원에서?
유치원에서 오늘 송편 빚는다고 했잖아.
그런데 흙놀이가 더 재밌어요.
흙놀이가?
<laughs>
너희가 재밌어요. 너희 재밌어?
흙놀이 재밌지. 뭐야?
우와, <laughs> 진짜 재밌어?
<laughs>
진짜 재밌어?
응.
와, 와, 내 발.
진짜 재밌네. 니야.
아이고, 오, 땡땡이다.
진주다, 진주.
진주.
진주가 무슨
아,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다. 우와, 파라솔이다, 파라솔.